가장 귀중한 것은 사랑. 루카복음 10장. 어떤 율법교사가 예수님께 여쭈었습니다. 선생님, 율법서에서 어느 계명이 가장 중요한 계명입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네 힘을 다해 주님이신 네 하느님을 사랑하여라. 이것이 가장 중요한 계명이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이 있는데 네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것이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원수를 사랑하여라. 너를 미워하는 사람에게 잘해주어라. 너를 못살게 굴고 너에 대해서 나쁘게 말하는 사람을 위해 기도하여라. 너에게 무엇을 달라는 사람에게는 네가 가진 것을 주어라. 내가 다른 사람에게 바라는 대로 남에게 해주어라.